오늘은 기초, 오늘은 기초를 좀 반복했는데요. 서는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다리가 뿌리잖아요. 항상 서실 때는 맨발 걷기가 좋은 게 발의 신경과 감각, 내가 발로서 땅을 딛고 있다는 감각 자체를 살려주기 때문에도 좋은 부분도 있어요. 이게 흙이 꼭 아니어도 바닥에 서실 때는 발가락을 이렇게 벌려보세요. 우리가 운기할 때 보면은 운기할 때 손을 이렇게 벌리잖아요. 쫙 손의 움직임은 가져가는데 이 움직임이 발에서도 나와야 돼요. 발에서도 쫙 틀었다가 신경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디디는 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발 움직이고 배우는 건 아직은 이제 어려우니까 제자리를 서실 때 발가락을 이렇게 벌리시는 거예요. 이게 엄지발가락이 생각보다 안 움직이실 거예요. 발가락이 다섯 개가 다 손가락이 땅을 이렇게 잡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하고 있으면은 발의 아치가 평발도, 평발이신 분들도 발가락을 벌려서 짚잖아요. 발에 아치가 생겨요. 이렇게 발가락에 힘을 주면. 그러면은 우리가 진공판에서 꾹꾹 당기는 것처럼 힘을 딱 주면은 쫙 지기를 당기게 돼요. 지기를 쭉 당겨오죠. 발가락 이렇게 힘을 주고 힘을 주고 몸의 중심이 대부분 앞으로 가 있는데 뒤로 좀 빼고, 그쵸? 그 다음에 가슴을 펴고 엉덩이 힘이 들어가면 뼈가 틀어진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가 바로 서는 느낌이 없어져요. 뼈를 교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근골 조정 신기에서 나오는 발끝을 안쪽으로 모아주는 동작입니다. 여기서 해보세요. 발끝 안쪽으로 모으고 발가락을 벌려서 벌써 안쪽으로 모으면은 선 자세인데도 우리가 기마 자세를 안 했는데도 허벅지 앞쪽, 안쪽, 바깥쪽, 뒤쪽까지 다 힘이 들어가요. 이 교정 자세. 여기에서 이렇게 늑골을 들어봅니다. 바로 하나 이렇게 모아주고요. 둘, 쭉 틀면서. 쉽게 설명해서 근골 조정 시기라고도 하고 호흡이 들어가면은 근골 조정 신기가 됩니다. 신기라고 이름 붙인 것들은 수련이 깊은 동작들입니다. 엉덩이 뒤로 빼고 하나. 근골 조정 신기를 한번 해볼게요. 쭉 들어와서 셋, 엉덩이 뒤로 빼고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무릎 붙인 채로 올라왔다가 올라왔다가 꽉 힘 들어가죠. 하나 하면서 바깥, 무릎 바깥쪽 혀를 이렇게 잡아보세요. 탁. 엉덩이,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아요. 발끝, 발가락 선 뒤로 갑니다. 삼각형 만들고 요쯤 이렇게 허리를 펴고 이렇게 있으면은 얼굴이 빨개져서 기혈의 기로 바로 들어와요. 이렇게 얼굴이. 팔꿈치 열고 등을 밀어주세요. 등이 둥그렇게 세면 등이 쑥 들어가야 돼요. 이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그럼 아랫배가 쑥 말려 들어간다고. 근골 그대로 있어요. <laughs> 근골 조정 신기 요 동작만으로도 좀 쉬었다 할까요? 바로 후.
쉬었다가 여기로 힘이 꽉 들어가죠. 근골을 조정한다는 의미는 장에, 장에 가지고 있는 틀이 제자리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일 번만 해보고 운기하고 어려우니까 바로 해보겠습니다. 발끝 A자로 하고 요거 하고 뿌리 자세 설명하고 운기하고 마칠게요. 몸에 열이 확 올라오시죠? 하나, 발가락을 넓게 잡아보세요. 상체 힘 빼고 무릎 주변으로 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중심 뒤로 빼고 하나, 상체 힘 빼고 힘들지 않게 할 거예요. 손목을 안으로 이렇게 잠시 내려오고요. 손 동작은 나중에 또 설명하겠지만 요 자세에서는 기운이 안으로 감기기 때문에 손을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안으로 손목이 당겨지는 게 편해요. 이렇게 요 감각이 생겨보세요. 열리면 기운이 새고 당기면 기운이 안으로 감깁니다. 요 상태에서 손끝은 그대로 있고 팔꿈치를 잘 보세요. 팔꿈치만 이렇게 손이 같이 따라가면 안 돼요. 팔꿈치만 이렇게 하나 들었다가 내려보면서 무릎 모읍니다. 하나 싹 붙여보세요. 쭉 힘드니까 바로 갈게요. 이 상태에서 무릎 붙인 채로 쭉 떨어지지 않게 아랫배에 쑥 들어갔다가 새 바깥쪽을 잡고 이렇게 삼각형 고관절을 밀어 넣으면서 하나, 호흡을 하면서 이게 일자가 돼요. 어깨가 양 어깨가 일자가 되게 이렇게 밀어 넣는 거예요. 바로 호흡하면서 양 위아래 어깨가 일자가 이쪽을 쑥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하나, 바깥쪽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둘, 십일자로 만들어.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모아서 만들고요. 정면 보고 엉덩이 밀어놓고 고개 들고 팔꿈치 열고 허리, 허리 뒤쪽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퍼, 허리 밀어 넣은 채로요. 발목 잡고 팔꿈치 바깥쪽으로 열고 허리가 둥그렇게 휘지 않게 밀어 넣은 채로 많이 안 숙여져도 허리 자세를 잡고 갑니다. 엄지손가락도 넘기세요. 팔꿈치 바깥쪽으로 열고 고개 너무 숙이지 말고 쭉 내려갑니다. 팔꿈치 열면서 바로 이렇게 틀을 잡은 채로 딱 서보세요. 다시 발가락을 열고 그 상태에서 이제 기마 자세 <clears throat> 기본 서기 뿌리 자세를 설명드리겠습니다.